선생님들 안녕하세요. 네, 지난 시간에는 도전 프로젝트라고 해서 담임 버전 프로젝트를 소개해 드렸다면 이번 시간에는 도전 프로젝트 교과 버전에 어떻게 적용해서 수행을 했었는지, 학생들과 어떻게 활동을 했었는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국어과다 보니까 국어과에 맞는 프로젝트를 진행했었지만 다른 교과를 가르치는 선생님들도 충분히 활용할 만한 그런 내용이니까 참고하시고 도움이 될 것 같으면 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네 학급에 수업을 들어가는데요. 스물일곱 명씩 한 반이에요. 그러니까 총 백팔 명의 학생들을 수업으로 이제 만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 중에서 사십 명이나 되는 학생들이 지난 여름방학 때 제가 이제 프로젝트를 한다고 하니까 참여를 해주었습니다. 저는 담임반 아이들하고만 하다가 교과 수업에서 한다고 하면 많은 아이들이 해줄까 하는 그런 조금 궁금함, 의구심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실제 한다고 하니까 아이들이 진짜 열심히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좀 신이 나서 열심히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면 어떤 절차로 진행을 했었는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방학이 좋아요 프로젝트를 이제 학생들에게 소개를 이렇게 했어요. 방학 좋아, 이렇게 뭐 가르치는 게 좋아, 아니면은 뭐 국어가 좋아, 이런 식으로 좋아 좋아 이걸 저 굉장히 사골 우려먹듯이 많이 여기저기 다 쓰는데요. 방학이라는 게 나를 돕는 시간이 되어야 한다. 이렇게 보내보자 라고 학생들에게 이야기를 하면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방학이 좋아지는 방법, 나를 도와주는 방법이 뭘까? 라고 했을 때 글을 제대로 읽어내는 읽기의 힘을 기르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이야기했어요. 우리가 문제를 풀거나 하는 건 굉장히 아이들이 많이 하는데요. 양만 굉장히 늘려가면서 뭐 한 권을 풀었느니 두 권을 풀었느니 이렇게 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 하나의 글을 읽더라도 제대로 읽어내는 힘, 독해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한데 학기 중에는 마음의 여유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방학에는 그렇게 한번 하는 시간을 가져보자 라고 하면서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글을 제대로 읽어내는 힘이 필요한 이유는 우리가 보통 이제 국어 영역은 감이 있어야 한다. 감이 없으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학생들도 그렇게 많이 생각하고요. 그게 맞는 얘기긴 해요. 그런데 그 감이라고 하는 것은 태초에 내가 감이 없는 자로 태어나거나 감이 있는 자로 태어나서 언제나 잘하거나 이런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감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꾸준히 제대로 글을 읽어내려는 노력 하에서 생겨난다라고 설명을 해주면서 이런 화면을 한번 보여줬습니다.
그렇다면 그 국어의 감을 제대로 만들어내기 위한 프로젝트가 무엇이 있냐 라고 하면서 두 개를 제안했어요. 하나는 도전 현대시 스스로 읽어내기, 두 번째는 도전 비문학 지문 스스로 읽어내기. 그래서 우리 여름방학이 길지 않았었기 때문에 이 주 동안 한번 도전해보자 라고 얘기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좀 세세하게 안내를 해줬어요. 그래서 현대시 스스로 읽어내기 같은 경우 우리가 어떻게 해서 스스로 현대시를 읽어내냐라고 하는 그런 친구들이 있다면 우리는 이미 뭐 시의 개념이라든지 화자라든지 시에 자주 나오는 다양한 표현 방식들을 다 배워왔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은 전문가야. 그렇기 때문에 한번 백지에 시를 적거나 인쇄해서 참고서에 의존하지 않고 한번 스스로 읽어보자. 그래서 화자나 대상이나 상황, 정서, 분위기 같은 것을 파악하고 메모해 본 뒤 그것을 왜 썼을까? 그게 나름의 제대로 된 뭐 표현 방식이었을까도 생각하면서 시의 의미를 한번 곱씹어보자 라고 했어요. 그리고 자습서나 참고서는 대부분 아이들이 갖고 있으니까 그걸 보기 전에 스텝 원, 투, 쓰리를 좀 충분히 생각하고 그 다음에 설명하고 비교를 해본다면, 그래서 정리를 해본다면 훨씬 이해에도 잘 남게 될 거고, 내가 조금 잘못 이해했거나 아니면 내가 나름대로 뭐 자습서에는 있는 설명은 아니지만 나름의 내 해석에 타당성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해 볼 수 있다면 조금 더 깊이 있는 현대시 읽기가 될 수 있을 거다라고 안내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관련된 문제를 풀어보면서 이해 여부를 점검하고 필요한 부분도 정리해보자고 했어요. 근데 요 스텝 오 같은 경우에는 선택사항이고 강제사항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문제풀이도 뭐 나름 의미는 있지만 어쨌든 스스로 최대한 의미를 이해해보려는 노력, 이 과정, 사고의 과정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해서 제안했던 과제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비문학 지문 스스로 읽어내기 과제를 부여해줬어요. 그래서 이것도 비문학을 어렵게 생각하기는 하지만 해석의 단서들이 글의 곳곳에 있다라고 설명을 해주면서 이 비문학을 제대로 해낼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게 진짜 중요해. 막 이렇게 이제 좀 강조를 했죠. 그래서 스텝 원에서는 수능이나 모의평가 지문 등 내용의 흐름이 명료하게 드러나는 검증된 지문을 택해서 읽어보자라고 했어요. 그것을 처음부터 막 이것저것 찾고 그러는 게 어려울 것 같아서 제가 교재를 만들면서 거기에 좀 이런 지문들을 이 주 정도 분량은 넣어줬습니다. 어쨌든 그것을 꼼꼼하게 읽으면서 중심 내용이나 흐름을 파악해보고 자신만의 구조도를 좀 작성해보는 것. 마인드맵이든 구조도든 도표든 상관없이 그 글에 따라서 또는 자신이 이해한 것에 따라서 가장 적절한 방법이 있을 텐데 그걸 생각하고 정리하는 과정 속에서 아이들이 구조를 좀 잘 파악하는 좀 훈련이 됐으면 좋겠다 해서 이런 과정을 넣어봤습니다. 그러고 나서 문제를 풀어보면서 답을 찾고 그 문제에서 주로 무엇을 묻는지, 문제에서 묻는 게 대부분 그 지문의 중요한 내용은 다 묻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한 걸 물어봤는지 이 과정을 좀 가져보라고 했어요. 즉, 이 과정을 통해서 내가 중요도 판정을 제대로 하는지, 나의 글 읽기의 어떤 정확도 같은 게 좀 높은지 이런 걸 점검할 수 있겠죠. 그렇게 한 다음에 우리 뭐 굉장히 해설, 비문학 해설도 자세히 되어 있는 문제집들이 있는데 뭐 이런 거라든지 이런 해설을 참고해서 잘 이해했는지 비교해보는 과정까지 거쳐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요 정도 과정을 좀 꼼꼼하게 지속적으로 거치면 좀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저는 이제 기대하고 과제를 냈던 거죠. 그래서 이 과제를 부여한 다음에 이 둘 중에 하나만 하라고 했어요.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가능하면 하나만 도전해봐라. 그래서 신청자는 뭐 언제까지 문학부장에게 신청해라 라고 얘기했고요. 그래서 문학부장은 뭐 언제까지 선생님에게 뭐 신청자를 안내해주고 알려줘라 라고 얘기했었어요. 그리고 신청자들은 매일매일 공부한 내용을 사진으로 찍어서 저희 카톡에 보내라 라고 이제 안내를 해줬고요. 쓰리아웃제를 적용한다고 했어요. 이게 이제 매일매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하다 말다 하다 말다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당일 자정까지 꼭 보내야지, 그렇지 않으면 원아웃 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실상 제가 운영을 할 때는 막 새벽 두 시, 세 시까지 막 진짜 공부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이제 올빼미가 돼서 방학 때는 그런 것까지는 사실 봐주기는 했어요. 그런데 이제 막 그 다음 달 아침 아홉 시 뭐 낮 이렇게 보내는 건 당연히 안 되고요. 그래서 도전 일은 최대 이십 일까지 도전할 수 있다. 왜냐면은 도전 일 현대시 같은 경우에는 일 학기 교과가 문학이었기 때문에 일 학기 세특에 기재해 줄 수 있는 게 이십 일 정도까지 이제 기한이 있다라고 했고요. 그리고 비문학의 경우는 독서 교과가 이 학기 교과였기 때문에 더 길게 길게 도전하는 게 가능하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백 일까지 도전하는 것을 목표로 해도 좋다. 그런데 그렇게까지 못하면 이 주로 해도 충분하다라고 이제 안내를 했었습니다.
네, 이렇게 현대시, 비문학 두 개의 영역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게 과제를 줬고요. 그냥 하라고 하면 또 방향을 잡기에 막연할까 싶어서 동영상으로 어떤 공부 방법, 이 과제를 진행하는 방법을 안내해 줬고요. 교재도 만들어서 국어부장들을 통해서 전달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동안 계속 복사하고 찍어내고 복사하고 찍어내고 하면서 저희 책상이 가내수공업의 장이 된 그런 느낌이 좀 있었고요. 그래도 선생님이 조금 신경 쓰고 관심을 갖는다라는 기분을 주기 위해서 친구들의 이름, 신청한 친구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다 써서 쭉 쌓아서 이제 부장들을 통해서, 국어 부장들을 통해서 전달을 했었습니다.
교재는 비문학의 경우는 교재 앞부분에는 이제 기출됐던 지문을 놓고 그 뒤에는 구조도를 본인이 이제 작성한 것들을 정리해 볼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서 총 이 주의 분량으로 편집해서 줬고요. 현대시의 경우는 본인이 뭐 문제집을 풀거나 참고서를 통해서 공부를 하거나 그런 과정에 따라서 자기의 뭐 공부 일정에 맞춰서 작품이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서 현대시 뭐 지문을 본인이 직접 필사를 하거나 아니면은 인쇄를 해서 붙이거나 하는 거 상관없고요. 그렇게 해서 옆에 자기 나름대로의 뭐 구조 파악한 것, 표현 방식 파악한 것 이런 것들을 적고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것도 이 주 정도의 분량을 줬고요. 그리고 혹시나 추가로 더 공부하고 싶은 친구들이 있을 수 있어서 그걸 피디에프 파일로 만들어서 클래스룸에 올려줬어요. 그래서 그 이후에도 계속 공부를 할 수 있게 그렇게 해줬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방법을 알려주고 교재를 줬다고 아이들이 막 착착착착 완전히 다 열심히 하는 건 아니잖아요. 방학은 유혹이 굉장히 많으니까요. 그래서 그 친구들을 전부 다 단톡방으로 초대했어요. 비문학방 그리고 현대시방 이렇게 초대를 해서 학생들이 이제 중간중간에 얼마나 과제 제출을 잘했는지 확인을 해서 엑셀 파일로 표를 만든 걸 이제 뭐 잘했으면 동그라미, 그리고 뭐 늦게 제출했으면 세모, 제출을 안 하고 누락이 됐으면 X 해서 표를 중간중간에 톡방에 올려줬습니다. 그렇게 되면 좀 적당히 자극이 되겠죠. 아, 이 친구는 진짜 한 번도 빠짐없이 잘하는데 나는 빠졌네. 이제 열심히 해봐야지 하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게 출석 관리를 해서 계속 올려줬었습니다. 현대시 단톡방과 비문학 단톡방. 이 단톡방은 어떤 기능만 주로 했었냐면 제가 중간중간에 공지사항을 전달하거나 아니면은 전체적인 출결을 체크해서 이제 띄워주거나, 그래서 아, 친구들이 이렇게 많이 하는데 나는 좀 몇 번 빠졌네 라는 것을 인식할 수 있을 정도로만 하게 하려고 사용을 했어요. 그 나머지 아이들의 과제는 다 개인톡으로 보내게 했거든요. 개인톡으로 보내게 한 이유는 뭐냐면 뭐 현대시 같은 경우에 내가 구조도를 작성했어요. 근데 그걸 단톡방에 올리게 되면 내 이름이 뜨잖아요. 이름 뜨고 내가 이렇게 정리했다는 게 보여지면 아, 조금 부끄러워하지 않을까? 제 기준으로 보자면 저는 굉장히 소심한 영혼이기 때문에 어, 나는 이렇게밖에 정리를 못했는데 다른 친구는 굉장히 잘했네? 아, 좀 민망하여라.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개인톡으로 보내게 하고 그것을 제가 밤이나 아니면 그 다음날이 되면 하나하나 다 내려받기를 해서 하나의 뭉텅이로 이제 전체 방에 보내줬어요. 대신 친구들 이름은 지우거나 하고. 비문학도 마찬가지였어요. 비문학은 특히 같은 제재를 가지고 구조도를 작성하게 했기 때문에 비교가 굉장히 극명하게 드러날 수 있잖아요. 근데 비교를 해보는 과정은 필요하거든요. 나는 이렇게 정리했는데 친구는 이렇게 좀 더 효과적으로 정리할 수 있구나. 아니면 난 이 내용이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친구가 중요하다고 생각한 내용은 좀 달랐어 라는 것을 알아야 내가 좀 잘 정리를 했는지 내용을 잘 파악했는지가 점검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문학 같은 경우에도 다 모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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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체 톡방에 이제 줬어요. 근데 그 과정이 몹시 귀찮더라고요. 시간도 너무 많이 걸리고, 그리고 결국 내가 힘들면 안 하게 되잖아요. 막 스트레스 받고. 그래서 결국은 전체 단톡방에 그냥 과제를 제출하게 하고 서로 그냥 자연스럽게 보게 하고 그런 식으로 방법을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뭐 취지는 굉장히 뭐 좋더라도 내가 너무 힘들면 오래가기 어렵기 때문에 교사 중심의 <laughs> 나름의 그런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선생님들이 이제 잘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현대시를 자기 나름대로 읽고 정리를 한 친구의 과제 내용입니다. 굉장히 잘 정리가 되어 있죠. 가능하면 참고서를 참고하지 않고 스스로 화자의 어떤 상황이라든지 내용을 최대한 열심히 생각하고 정리해보려는 그런 노력을 했습니다. 이런 친구들은 이 동일한 시가 수능에 나온다 하지 않더라도 이 읽어냈던 어떤 사고의 과정을 적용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실제 낯선 작품이 나오더라도 충분히 적용이 가능할 수 있겠죠. 그 비문학 같은 경우에는 이 주 동안 프로젝트를 진행한 다음에 추가로 더 하겠다는 친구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친구들에게는 모의고사를 본인이 이제 봤다가 또는 뭐 문제집을 봤다가 만나게 된 그런 지문들을 분석해서 정리도 되고, 또는 이 학기 과목이 독서니까 거기에 해당되는 비문학 지문에 해당되는 그런 지문들을 직접 읽고 구조도를 정리해봐라. 그러면 예습도 되고 전체적인 글을 좀 꼼꼼히 읽는 연습도 될 테니까 도움이 될 거야 라고 했더니 그 친구들도 굉장히 열심히 해줬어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 굉장히 정리를 귀염뽀짝하게 막 한 친구도 있고요. 굉장히 꼼꼼하게 나름의 구조, 전체적인 구조나 뭐 넘버링까지 해서 잘 정리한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이거 선생님이 이제 제가 직접 수업을 하는 그런 과정에서 아깝더라고요. 너무 정리를 잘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어떻게 이용했냐면 한 단원의 수업이 끝나고 그것을 정리할 때 친구들이 했던 구조도를 이렇게 모아서 모아서 안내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그 구조도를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서 그 영상을 하나하나 이제 친구들의 구조도를 피드백해주는 방향으로 영상을 찍었어요. 그래서 아, 여기 지금 처음 부분은 뭐가 중요하다고 이해하고 있고 그래서 뭐 이렇게 그림을 그렸네, 아니면 이렇게 표를 작성했네 라고 하면서 몇 차례 한 네다섯 명 친구의 구조도만 정리해줘도 전체적인 내용을 다른 친구들도 몇 번씩이나 반복 학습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갖게 되고요. 친구들마다 구조도를 정리하는 방식이 굉장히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걸 보게 되는, 수업을 보게 되는 그런 친구들, 비문학 프로젝트엔 참여하지 않았지만 독서 수업을 듣게 되는 친구들도 아, 이런 식으로 내용 정리를 해볼 수 있겠다 라는 것을 배울 수 있지 않을까 라는 기대로 그게 얼마나 뭐 습득이 되거나 효과가 있었는지는 사실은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제가 생각할 땐 그래도 어느 정도는 효과가 있지 않았을까? 그리고 직접 했던 친구들도 굉장한 보람을 느꼈을 수 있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동영상을 제작해서 수업에 이용을 해줬어요. 그리고 그렇게 수업에 이용했으니까 나중에 세특에 쓸 거리가 추가되겠죠. 독서 수업에 뭐 진행하게 될 그런 내용을 구조도를 작성해서 다른 친구들이 수업 내용을 정리하고 이해하는데 뭐 도움이 줬다 하는 방향으로도 쓸 수 있을 테니까 요것도 나름대로는 좀 수업의 연장선에서도 이용해서, 이해, 이용, 이용해 볼 수 있는 그런 면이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프로젝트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비문학 같은 경우에는 야심차게 백 일을 채우겠다 라고 하는 진짜 뭐 엄청난 친구들이 있어서 지금 계속해서 선생님에게 저에게 매일매일 이렇게 톡을 보내면서 뭐 공부했어요, 뭐 했어요 하고 이제 보내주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계속 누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친구들이 이번에 제가 수업 평가를 하면서 구글 클래스룸에 제 수업에 뭐 좋았던 점, 아쉬웠던 점 이런 걸 물어봤었는데 굉장히 좋다는 후기를 남겨줬어요. 어떤 친구는 아예 저에게 직접 와서 이걸 매일매일 해봤더니 성적이 많이 올랐다. 그래서 이번에 비문학을 하나도 틀리지 않았어요 하면서 저에게 막 감사하게 말을 해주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친구는 저에게 감사한 마음으로 얘기해줬지만 저가 오히려 제가 더 감사한 마음이 들었어요. 이게 효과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저도 사실은 했던 거잖아요. 그런데 이것을 입증해주는 산 증인이 나타난 거니까요. 원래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막 춤을 추고 싶은 그런 마음에 굉장히 기쁘고 이거 그냥 있으면 안 되겠는데 하고 또 막 판을 벌이게 됐죠. 그래서 일 일 일 시간 국어 공부 프로젝트를 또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요. 국어 교과가 사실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영어나 수학에 비해서 아이들에게 좀 후순위로 밀리게 되는 그런 경향이 좀 있어요. 음, 막 그런 <laughs> 느낌이 좀 있죠. 왜냐하면은 영어 수학이 더 급하고 우리는 국어 모국어 화자니까 그래도 어떻게든 되겠지 하는 뭐 그런 생각에 좀 공부 순위 리스트를 막 짰다가 마음 급하게 막 영어 수학 하다 보면 시간이 막 다 지나가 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국어는 제대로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학생하고 상담을 해보다 보면 국어 성적이 막 떨어져요 라고 해서 그럼 이유가 뭘까? 하루에 몇 시간 국어 공부해? 하면 하루가 아니라 뭐 일주일에 몇 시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몰아치기 공부를 하더라고요. 근데 아주 적은 시간 공부를 하더라도 국어 같은 경우에는 매일매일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걸 한번 해보게 하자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비문학도 좋고 현대시도 좋고 아니면 다른 문제집을 풀거나 문법을 공부하거나 모의고사를 공부하는 것도 다 괜찮으니까 하루에 꼭 한 시간씩은 공부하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프로젝트에 참여할 친구들도 도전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비문학 프로젝트 지난번에 하다가 잠시 이제 멈춰놨거나 이제 중간에 끝냈던 친구가 있다면 그걸 계속 이어가도 지난번에 했던 거에 이어주겠다 라고 얘기했어요. 현대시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도전해봐 라고 했더니 이번에도 거의 마흔 명에 가까운 친구들이 도전을 다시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과 함께 지금 매일매일 같이 하는 마음으로, 저는 사실 뭐 하고 있진 않지만 친구들이 하고 있지만 아이들이 그래도 지금 제가 관리하고 있는 단톡방이 지금 네 개예요. 학급 프로젝트 단톡방, 그리고 비문학, 현대시, 일일 일 시간 국어 공부, 하루 한 시간 국어 공부 프로젝트까지. 그래서 관리라고는 하지만 사실 이렇게 매번 꼼꼼하게 피드백을 해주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중간중간 얼마나 이제 빠지지 않고 했는지 그 엑셀 파일에 출석 체크해서 띡, 띡 올려주는 정도예요. 하지만 그래도 아이들이 이제 몇 차례 해봐서 그런지 굉장히 열심히 빠지지 않고 하더라고요. 며칠 전에도 몰아치기에서 막 출석 체크를 했는데 그래도 아직 탈락한 친구 없었어요. 아, 굉장히 막 좀 위험하게 두 번 정도 지금 빠진 친구는 있지만 그래도 거의 매일 빠지지 않고 잘 하고 있더라고요. 이제 고삼이 된다고 생각하니까 아이들이 더 열심히 하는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기특하죠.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좀 판을 벌여주면 아이들은 열심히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것들은 교과 세특 써주기도 굉장히 좋잖아요. 온라인 수업이 많은 비중을 차지하면서 아이들과의 교감이 많이 부족해졌다 하는 느낌이 들었었는데 그래도 이 프로젝트를 하면서 좀 가까워진 느낌이 들었어요. 매일매일 공부 인증을 하면서 어쨌든 소통을 하는 거잖아요. 막 타임랩스 같은 거는 좀 생동감? 아, 아이들이 막 이렇게 막 열심히 하고 있어. 막 굉장히 막 빠르게 움직이니까 <laughs> 사실은 뭐 그냥 한 시간 내내 이제 하는 것을 타임랩스로 보내는 거지만, 그러니까 이런 느낌을 받으면서 뭔가 함께 뭔가를 열심히 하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이들도 그랬겠죠. 그리고 이런 것들을 생활기록부에 남기고 아이들에게 좀 성취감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있게 해준다는 그런 점이 참 좋았습니다. 아직 방학이 시작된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으니까요. 늦지 않았어요. 지금이라도 아이들에게 이제 연락을 해서 또는 뭐 구글 클래스룸이든 어떤 이렇게 온라인 플랫폼이 우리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데에 남겨서 그래도 하고자 하는 그런 친구들이 있다면 해볼 수 있게 장을 열어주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이렇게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만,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